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을 찬송하기 원하여 겨자씨 교회에 방문해 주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교회의 머리로서 성도를 보호하시는 왕이신 예수님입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은 신약성경 52페이지 즈음에 나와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 일본이 우리나라를 강제로 점령했을 때 예수 믿는 사람을 많이 괴롭혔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 사람들에게 일본을 위해 싸우다 죽은 전쟁 영웅을 추모하며 절을 하라고 강요했습니다. 이것을 바로 신사참배라고 합니다. 이때 소수의 성도들은 죽은 사람에게 절하는 것은 우상숭배라고 생각하고 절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성도들은 신사참배가 국가에 대한 예절이기 때문에 절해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신사참배에 반대한 성도들은 일본 경찰에 의해 붙잡혀 고문을 당해 고생을 하기도 하고 기어이 감옥에서 죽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해방 후에는 신사참배 회개운동을 한다고 해서 많은 성도들 가운데 시기와 미움과 모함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하면 반드시 핍박과 고통이 있다고 했습니다. 이럴 때 저와 여러분은 너무나 힘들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포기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럴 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고 견딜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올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저와 여러분의 왕으로 대신 싸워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요한계시록 5장을 보면 열린 하늘 보좌에 어린 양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린 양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어린 양으로 묘사된 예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시는 대제사장과 같은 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왕과 같으신 분이십니다. 요한계시록 12장을 보면 예수님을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린 남자로 표현합니다.
큰 용인 사탄이 남자아이를 삼키려고 하지만 실패합니다. 남자아이가 하늘로 올라가자 사탄은 대신 교회를 핍박하고 괴롭힙니다. 이때 왕이신 남자아이가 교회를 위해 싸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와 성도의 머리이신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모든 원수로부터 보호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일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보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하기 힘들 때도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좋게 만드시는 왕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보호하시는 왕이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